미니 건조기 벨트랑 베어링 교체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건조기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피스가 많이 있거든요. 이거부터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뒤에 커버 뜯었고요. 안에 먼지가 많아가지고 한번 에어로 한번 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커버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베어링이 있어요. 요거를 교체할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싸제로 구매를 한 베어링이고요. 요거는 이제 커버 분리한 다음에 몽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손 조심, 손 조심. 여기 이제 안에 이제 약간 본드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라이터를 한번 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하고, 네, 빠졌어요. 이게 이제 기존 베어링이고,
이게 베어링이라고요? 이거를? 돌아가는 거.
요거를 그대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벨트 교체가 지금 완료된 거고요.
그래, 한번 싸야겠다. 으악!
건조기가 이렇게 더러워. 그래서 건조기가 원래 엄청 더러운 거야.
으악!
잠깐만 기다려. 그 다음에 이제 벨트를 교체할 건데, 일단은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벨트가 어떻게 들어가고 나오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가는 이유는 여기 벨트가 약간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거 교체하는 겁니다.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면 벨트가 교체가 됐습니다. 이게 뜯은 김에 이게 먼지가 많잖아요. 여기도 한번 에어 한번 볼게요. 벨트랑 베어링 교체가 완료가 됐고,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베어링 중간에 끼워서 맞춰주시면 되겠고, 아까 분리했던 너트 조여주겠습니다. 요게 이제 분리가 제대로 안 될 경우에는 요 안에 그 약간 어느 고정시켜주는 그 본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터로 살짝 지져가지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 요거 이제 끼워주시고, 이렇게 이제 끼운 다음에 이제 커버 씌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니 건조기 벨트랑 베어링 교체하는 작업이 끝났고요. 일단 집에 가져가서 정상 작동 되는지 한 번 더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 켜고 시작.
네, 지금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소리도 뭐 정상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